오늘 방송에서 봤는데 원래 영친왕이 이방자여사와 결혼하기 전 정해져 있던 약혼녀가 있었다고 하던데 민. 뭐라고 하던데? 엄청 고생했다고 전해지던데. 이름만이라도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친왕과 동갑인 십일 세 때 약혼이 정해져서 가문 사이에 약혼 신물이 오갔죠. 그런데 일제에서 자신의 나라 공주와 약혼시킬 생각으로 영친왕을 일본으로 강제로 유학 보냅니다. 영친왕이 일본으로 떠나고 나자 일제에서 민가번의 집으로 강압적인 파혼 권고를 하게 되죠. 민가번의 집에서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버텼지만 결국엔 견디지 못하고 약혼 신물을 강탈당하고 말죠. 그리고 민가번은 일제의 강압에 못 이겨 상해로 망명을 하게 되고 거기서 고생을 많이 하지만 상해 임시정부에서 왕족의 약혼녀로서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영친왕은 일제의 강압으로 일본 왕녀인 이방자 여사와 정략 결혼을 하게 되고 민가번씨는 상해에서 갖은 고생을 하다가 이십팔 년 만에 귀국하지만 육, 이십오 사변이 일어나 다시 부산으로 피난을 가서 동생과 살다가 칠십일 세의 나이로 홀로 숨졌다고 합니다. 영친왕이 강제로 일본으로 유학이란 명목으로 끌려가던 때입니다. 문제제기 신청자 레러드 문제제기 이후 내용 추가하기. 문제제기 내용 영친왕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하던데 영친왕의 친이건 일본 애들이 붙였다고 하던데요. 그니까 원래는 영왕이라고 해야 한대요. 그럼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친왕이란 표현은 고종이 황제가 되면서 중국의 제왕제도를 받아들이면서 쓴 것이랍니다. 격하시키는 의미에서 쓰는 것이라면 친왕이 아니고 공이라고 했겠죠. 일본에서도 천황의 아들들이 친왕이란 표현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황제의 친아들이 왕의 작위를 받으면 친왕이란 표현을 씁니다. 영친왕의 친왕이란 표현은 고종황제의 친아들이란 의미입니다. 문제제기 신청자 서울회의사면 문제제기 이후 답변 오류 문제제기 내용 영친왕 확실히 잘못된 표기입니다. 그것은 언제인가는 잘 모르겠지만 올해 신문에 영친왕이 아니고 영왕이라고 하는 것이 옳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 붙여졌던 친이라는 말은 일본에서 영왕을 영친왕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왕가 혈족 중에 오세손 이하에게 붙여지는 이름이었는데 영왕을 일본의 일종의 작위를 내림으로써 일본의 신하라고 격하시켜버린 것이라고 합니다. 음, 글쎄요. 제가 알고 있던 것이 잘못된 것인지.
친왕, 친왕, 친왕명사 황제의 아들이나 형제의 칭호. 사전상으로는 제 의견이 맞군요. 국어사전 한번 찾아보시길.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